샬롬. 3월 13일 월요일 하나님 나라를 시작하는 말씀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은 구연길 장로님께서 마태복음 20장 17절에서 34절까지 말씀을 읽어 주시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십시오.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려 하실 때에 12 제자를 따로 들이시고 길에서 이르시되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노니 인자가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넘겨짐에 그들이 죽이기로 결의하고 이방인들에게 넘겨주어 그를 조롱하며 채찍질하며 십자가에 못 박게 할 것이나 제3일에 살아나리라. 그때에 세베대의 아들의 어머니가 그 아들들을 데리고 예수께 와서 절하며 무엇을 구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무엇을 원하느냐? 이르되 나의 이 두 아들을 주의 나라에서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주의 좌편에 앉게 명하소서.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너희가 구하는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내가 마시려는 잔을 너희가 마실 수 있느냐? 그들이 말하되 할 수 있나이다. 이르시되 너희가 과연 내 잔을 마시려니와 내 좌우편에 앉는 것은 내가 주는 것이 아니라 내 아버지께서 누구를 위하여 예비하셨든지 그들이 얻을 것이니라. 열 제자가 듣고 그 두 형제에 대하여 분이 여기거늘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다가 이르시되 이방인의 집권자들이 그들을 임의로 주관하고 그 고관들이 그들에게 권세를 부리는 줄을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중에는 그렇지 않아야 하나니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너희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그들이 여리고에서 떠나갈 때에 큰 무리가 예수를 따르더라. 맹인 두 사람이 길가에 앉았다가 예수께서 지나가신다 함을 듣고 소리질러 이르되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다윗의 자손이여 하니 무리가 꾸짖어 잠잠하라 하되 더욱 소리질러 이르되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다윗의 자손이여 하는지라. 예수께서 머물러 서서 그들을 불러 이르시되 너희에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이르되 주여 우리의 눈을 뜨기를 원하나이다. 예수께서 불쌍히 여기사 그들의 눈을 만지시니 곧 보게 되어 그들이 예수를 따르니라. 아멘.
어제 주일설교 때도 말씀을 드렸는데요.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이후 성령 세례를 받은 제자들은 이전과는 전혀 다른 존재가 되었습니다. 무엇보다 성공에 대한 욕구, 권력에 대한 욕구를 가지고 있었던, 그래서 제자들 사이에서도 경쟁하며 한 자리를 차지하고자 했었던 이들이 그 자리에 연연하지 않고 자기 자신들의 손을 통해 벌어지는 표적과 기사를 보면서도 묵묵히 예수 그리스도만을 증거하는 삶을 살았다는 것, 이제 어제 말씀을 통해서 전해드렸는데요. 이렇게 변화되기 전에 제자들 모습이 오늘 본문 말씀에 나옵니다. 먼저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죽음과 부활에 대해 세 번째로 말씀하신 장면으로 시작을 하는데요. 이제 점차 예수 그리스도의 인생의 클라이막스로 전개가 되고 있습니다. 여전히 제자들은 십자가의 죽음과 또 부활에 대한 예수님의 말씀을 전혀 이해하지 못하고 있었고, 오히려 예수님을 통해 임하게 될 그 새로운 나라는 주변 강대국들보다 더 강력한 힘을 갖고 또 이전에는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했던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 다윗 왕국 이상의 국가가 세워질 것이라는 그런 부푼 꿈을 갖고 있었습니다. 따라서 그 때가 점차 다가오는 것처럼 느껴졌기에 예수님을 따르던 수많은 사람들 중에서도 선택받은 12명, 그리고 그 12명 중에서도 더 높은 자리를 차지하고픈 욕심으로 인해 요한과 야고보는 그들의 어머니와 함께 예수님을 찾아오죠. 아마 예수님과 특별히 더 가까운 어떤 관계가 있었을 겁니다. 그래서 주님의 나라에 주의 우편과 좌편에 앉을 수 있도록 어머님과 함께 특별히 부탁을 하게 된 겁니다. 이 사실을 알게 된 제자들도 무척 화가 났을 텐데요. 이런 제안을 들었던 예수님의 마음은 어떻겠습니까? 어떠하셨겠습니까? 비록 우리 안에 있는 그런 욕심, 야망을 모르는 바는 아니지만 그래도 지난 3년간 제자들에게 보여주셨고 가르쳐 주셨던 하나님의 나라를 이렇게 모르나 싶어서 아마 허망하셨을 겁니다. 그래서 너희는 너희가 구하는 걸 알지 못한다. 내가 마시려는 잔을 너희가 마실 수 있느냐? 라고 질문을 하시는데 그들은 잘못된 지금 착각 속에 빠져 있으니까 요한과 야고보는 자신 있게 그렇다라고 대답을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렇게 대답을 하시죠. 내 잔을 너희가 마실 것이다. 그러나 내 좌우편에 앉는 것은 내가 아니라 우리 아버지께서 정하실 거다 라고 말이죠. 그러니까 너희들은 나로 인해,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 고난을 당하게 될 거는 맞고, 너희들이 그렇게 바라는 좌우편의 자리는 내가 아니라 하나님 손에 달려있다. 그러니 좀 세상의 자리에 연연하지 말고 내가 걸어가는 이 길을 따라 나를 따라와라 말씀하신 겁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는 목적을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 그분을 따르는 이유를 오늘 예수님께서는 분명하게 우리에게 들려주십니다. 이 세상에 다스릴 권력을 우리에게 주려는 것이 아닙니다. 세상에서 주관하고 권세를 부리는 그 자리를 서로 탐하고 경쟁하지 말라고 하시는 겁니다. 너희들, 그러니까 그리스도인들, 예수를 따르는 제자들은 위대해지고 싶고 큰 사람이 되고 싶다면 섬기는 사람이 돼야 된다. 종이 되어야 한다라고 이렇게 역설적인 말씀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나의 존재, 내가 이 땅에 온 목적은 섬기기 위함이다. 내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기 위함이다라고 말씀하신 겁니다. 명확하게 말씀하셨어요. 사랑하는 우신 가족 여러분, 우리의 존재 목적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또 다른 누군가를 섬기고 내 생명을 다해 그들이 예수님의 사랑과 그 십자가 구원의 은혜를 알게 하는 것이 우리의 존재의 목적입니다. 이 사실을 절대로 잊어버리지 마십시오. 다른 목적과 이유는 없습니다. 이것은 예수를 따르는 우리들, 자기를 부인하고 예수를 따르는 것, 그리하여 누군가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함으로 나는 죽어도 주님만이 드러나는 삶, 그것이 우리의 삶의 목적이라는 사실을 우리 우신 가족 모두가 꼭 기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생각하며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을 분명히 말씀하시고 우리 역시 그 삶을 따르라 요구하십니다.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섬기는 삶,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들을 위해 주는 삶, 이것이 큰 사람이고 으뜸이 되는 사람의 모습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주님의 이 말씀을 우리가 잘 되새기고 세상의 기준과 너무나 다른 이 하나님의 법과 식을 잘 기억하며 주님을 따르는 진정한 그리스도인들이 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은 위러브 팀의 낮은 곳으로라는 찬양을 들으며 오늘 말씀의 더 깊은 묵상의 자리로 나아가겠습니다.
우리의 섬김이 더 낮은 곳으로, 우리의 고백이 더 낮은 곳으로, 쓰러져 있는 그들을 향해 당신이 그랬듯 더 낮은 곳으로, 낮은 곳으로 우릴 초대하네. 함께 하자고 말씀하시네. 우리도 예수 그 길을 따라 함께 가길 원하네. 우리의 섬김이 더 낮은 곳으로, 우리의 고백이 더 낮은 곳으로, 쓰러져 있는 그들을 향해 당신이 그랬듯 더 낮은 곳으로, 낮은 곳으로 우릴 초대하네. 함께 하자고 말씀하시네. 우리도 예수 그 길을 따라 함께 가길 원하네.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네. 십자가 피 흘린 예수의 손으로 모든 아픔을 위로하시네. 우리에게 보여주셨네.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네.
십자가 피 흘린 예수의 손으로 모든 아픔을 위로하시네. 우리에게 보여주셨네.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네. 십자가 피 흘린 예수의 손으로 모든 아픔을 위로하시네. 우리에게 보여주셨네.